안녕하세요. pt종환입니다. 오늘은 골반 후방 경사를 교정할 수 있는 보수볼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골반이 후방경사되면 이 허리 근육이 굉장히 약화가 됩니다. 또한 엉덩이 근육도 약해지죠. 골반이 후방경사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척추가 이렇게 있을 때 원칙은 이렇게 커브가 있어야 되죠. 원래 커브가 있어야 되는데 골반이 후방경사 되면서 이 커브가 없어집니다. 없어지게 되면은 제일 아랫분절 요추 5번, 천추 1번이 있어요. 그분이 이렇게 제일 하중을 많이 받게 돼요. 많이 받게 되니까 그 요추 5번과 천추 1번에 나오는 신경이 있어요. 그 신경이 그래서 눌려가지고 이 다리까지 이렇게 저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이 후방경사 되어 있는 분들은 약화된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 둔부 근육, 엉덩이 근육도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이 골반을 후방경사된 골반을 교정할 수가 있고, 또 이런 디스크로부터 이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편안하게 매트에 누워줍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보수 위에 올려놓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무릎을 왼쪽으로 보냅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제자리 왔다가 왼쪽, 다시 제자리 왔다가 오른쪽, 다시 센터 돌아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는 보수 위에 올려놓고 오른쪽 다리만 구긴 다음에 양손으로 오금 잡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다리를 하늘 향해서 길게 뻗어주세요. 다시 구부렸다가 스트레치 둘, 다시 구부렸다가 셋, 다시 구부렸다가 넷. 좋아요. 오른발 내려놓고 왼쪽 다리 든 다음에 오금 잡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하늘 향해서 길게 뻗어줍니다. 하나, 다시 구부렸다가 둘, 다시 구부렸다가 셋, 한 번 더, 넷.
오케이, 좋아요. 자, 두 다리를 저처럼 보수 위에 올려놓습니다. 손은 바닥에 내려놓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발바닥이 바깥을 향하게, 그리고 발을 지그시 누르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 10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옵니다. 힘 빼주고. 자, 양손을 들어서 저처럼 가슴을 감싸주세요. 자, 다리를 펴고 발끝이 바깥을 향하게 하고 지그시 누르면서 엉덩이를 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고 힘 빼주고 손을 하늘에서 뻗고 다리 펴고 발끝이 바깥을 향하게 지그시 누르면서 내 손을 머리 위로 쭉 길게 뻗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옵니다. 굉장히 시원하시죠? 자, 손은 바닥에 내려놓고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발을 지그시 누르면서 엉덩이를 들어주는데 무릎은 바깥으로 살짝 벌어지게. 자, 마시고 내뱉으면서 발 지그시 누르면서 발 살짝 바깥으로 하면서 엉덩이 힘을 주고 들어줍니다. 내려왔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발 지그시 누르면서 들어주세요. 둘, 다시 내려왔다가 셋, 내려왔다가 한 번만 더, 넷, 내려와서 릴렉스합니다. 좋아요. 자, 옆으로 돌아서 앉아주세요. 자, 옆으로 누워서 이 옆에 있는 중둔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을 해볼게요.
자, 골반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자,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왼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자, 오른쪽 다리 뻗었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에 힘을 주고 최대한 높게 들어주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빼주고. 좋아요. 이번에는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가 뒤로 최대한 신전시킵니다. 자, 골반 높이에서 앞으로 갔다 마시고 내뱉으면서 엉덩이 힘주고 뒤로 보냅니다. 하나, 둘, 균형 잘 잡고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아요. 발 내려놓고. 자, 내려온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구부리고 보수에 붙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 길게 뻗고 양손 깍지 껴서 저처럼 옆으로 눕는 거예요. 자, 골반이 후방경사 되신 분들은 허리 쪽에 있는 이제 요 방형근이 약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이드에서 위로 올라오게 되면 요 방형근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늘렸다가 자, 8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아요. 손을 길게 뻗고 스트레칭 합니다. 자, 왼손으로 오른쪽 손에 손목을 잡고 당겨주세요. 10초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아요. 자, 반대편 해볼게요.
자, 올라가서 골반에 보수를 놓고 어깨 아래 팔꿈치 오게. 자, 오른발은 고정. 자, 왼쪽 바깥쪽 엉덩이 힘을 주고 들어줍니다. 마시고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와서 릴렉스. 자, 다리를 골반 핀 든 상태에서 앞으로 갈 때 마시고 내뱉으면서 엉덩이 힘 뒤로 뻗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아요. 내려와서 오른쪽 다리는 구부리고 왼쪽 다리 길게 뻗은 상태에서 양손 깍지켜서 머리 뒤에 놓고 올라갑니다. 하나, 최대한 길게, 둘, 척추 뽑아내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아요. 손 길게 뻗고 오른손으로 왼쪽 손만 잡고 당겨주면 10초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오케이. 자, 이제 돌아와서 자, 보수를 가운데 놓고 배를 대고 엎드립니다. 그리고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게. 자, 몸통을 중립 상태를 만들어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주고 다리를 들어줍니다. 하나, 다시 왼쪽 둘, 오른쪽 셋, 다시 왼쪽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쉽니다. 자, 이번에는 두 발 안쪽이 마주보게 하고 이 상태에서 최대한 엉덩이에 힘을 주고 하늘 향해서 발끝이 하늘을 찌르듯이 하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고 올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최대한 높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 여덟. 오케이, 힘을 뺍니다. 굉장히 힘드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팔을 가슴 옆에다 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팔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상체를 신전시킵니다. 이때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어깨 내려주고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 구부리면서 최대한 다리를 높게 하나 들어주세요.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좋아요. 힘 빼고 잠깐 휴식을 취합니다. 운동을 하실 때 계속 이 근력 운동할 때는 계속 수축, 이완, 수축을 하는데 약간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지속적으로 계속 수축만 하게 되면 근육이 뭉쳐서 혈액순환이 안 돼서 나중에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는 동안 잠깐 휴식을 취해서 좀 릴렉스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자, 다시 제자리에 돌아와서 양 무릎이 보수 위에 올라갈 수 있게 한다고 한 다음에 저처럼 어깨 아래 이렇게 손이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중심을 잡고, 자, 오른쪽 다리를 길게 뻗으세요. 그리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최대한 엉덩이 힘을 주고 높게 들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왔다가, 자, 반대발 바꿔서 중심 잡고 왼다리 핍니다. 엉덩이 힘주고 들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이 플랭크 동작에서 무릎을 구부려서 장요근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을 해볼게요. 팔꿈치를 저처럼 댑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 뻗었죠? 플랭크에서 오른쪽 먼저 구부릴게요. 하나, 피고 왼쪽. 오케이, 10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10. 오케이. 좋아요. 힘드시죠? 원래 이 하복부 장요근 운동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제 스트레칭 마무리 해볼게요. 이 보수는 옆에다가 잠깐 놓고 왼쪽 다리 펴고 오른쪽 다리는 구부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 앞에다 놓고 그대로 상체에 숙여보세요. 10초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고 발 바꿔서 그대로 앞에 상체 숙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고. 자, 다리를 최대한 멀어지게 벌린 다음에 상체 숙이면서 스트레칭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고 앉아주세요. 이 골반 후방경사 되신 분들은 최대한 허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짧아진 이런 햄스트링 혹은 복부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충분히 교정이 될 수 있습니다. 골반 후방경사를 방치하게 되면 나중에 제일 허리 아랫분절인 요추 5번과 천추 1번이 좁아지게 돼서 다리가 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근력 강화 운동을 해주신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운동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